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KR모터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거래 재개 이후로 주가가 굉장히 불안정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우상향세를 그리고 있다는 거야. 여러분이 아무래도 시가에 비해서 계속 윗꼬리가 길게 늘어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주가가 쉽게 쉽게 자꾸만 빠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그날그날의 차트를 보면은 좀 마음이 불안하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한 사 일에서 오 일, 일주일 정도의 차트 쌓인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날그날 차트를 보면 좀 불안할지언정 며칠 쌓아놓고 보면 우상향세를 잡아가고 있는 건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거래 정지 이전에 물량 물리셨던 분들, 천 원 중후반대에서 어중간하게 물려서 손해 구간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눈치게임을 똑바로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최대주주 매각 이슈로 주가가 좀 불안정하게 흔들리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이 주말 동안에 다음 주 주가 매매 전략 똑똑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 한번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모터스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 브리핑 영상에서 드리는 정보와 더불어서 여러분이 뉴스 기사나 종토방 찌라시 이런 개나 소나 다 알 수 있는 플랫폼에서는 절대로 접할 수 없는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한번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짝 앞서서 마음 편한 주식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들 제가 엄선해서 준비했으니까 무료로 챙겨가시고요. 문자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세요. 최비서님 저 전화는 좀 부담스러워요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알아요. 그 마음 저도 압니다. 우리 주주님들 부담 없이 그냥 편하실 때 스마트폰으로 열어보실 수 있도록 그냥 문자로 쏴드리고 있거든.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문자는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오신 순서대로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곧바로 막 칼답이 안 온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한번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KR모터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최대주주 매각 소식에 주가가 반등 모멘텀을 그리고 있어요. 차트는 늘 데칼코마니와 같은 거 아시죠? 지금 현재 떨어진 속도와 비슷한 속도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 떨어질 땐 엄청 빠르게 떨어지는 것 같고 올라가는 건 엄청 느리게 올라가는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절대 우리 주주님들 조급해하실 타이밍이 아니니까 마음 놓고 천 원 중후반대까지 안착하는 그 순간을 조금 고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KR모터스 주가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KR모터스가 코라오그룹이라는 기업에 팔린 지 구 년 만에 엠앤에이 시장에 매물로 나왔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KR모터스의 대주주인 코라오그룹이 회사 경영권을 포함한 최대주주 지분을 매각하기 위해서 케이비증권을 매각 주관사로 이미 선정을 한 상태예요. KR모터스는 특히나 국내에서 유일하게 엔진부터 완성차까지 직접 이륜차를 제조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평가를 하고 있잖아요. 중국 내 생산을 통해서 원가 경쟁력까지 확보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이 KR모터스의 지분 어떤 큰 손이 한번 쥐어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지금 KR모터스의 새로운 최대 주주가 누가 될지는 아직 몰라요. 아직 모르지만 현재 매각 시나리오와 함께 기업 가치가 굉장히 좋고요. 누가 이 KR모터스의 손을 대더라도 상승 모멘텀이 어느 정도는 보장되어 있다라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최대주주 변경이 어떻게 될지 한 다음 주, 다다음 주, 일, 이 주 정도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이렇게 완만하게 손해 구간 복구하고 있을 때 여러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중간에 괜히 엉뚱한 데서 하차하지 마시고 후회하지 마시라는 거죠. 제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까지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절대 없어. 우리 주주님들 주말 동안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매매 전략 가져가시면서 다음 주 현명하게 대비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때보다는 무조건 더 나은 매매 전략, 무조건 더 나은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갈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할 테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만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모터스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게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거 말씀드리기가 조금 난감해요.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고스란히 이거 그냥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거든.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이거 제가 드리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오히려 꼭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터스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파트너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